모든 불행의 시작은 점심으로 먹은 부대찌개였음. 밥 먹고 사무실 가려 엘리베이터 탔음. 근데 갑자기 배에서 요동치기 시작함. 그래서 괄약근에 내 모든 힘을 집중했지. 근데 그게 잘못이었음. 뿡 소리와 함께 거대한 가스 분출. 그 순간 엘리베이터 안 공기 싸늘해졌음. 모두 굳은 얼굴로 서로 쳐다보는 그 적막 속 땀 뻘뻘 흘리며 아, 내 사회생활 끝났구나 생각했음.
아니, 이게 무슨 냄새야?
근데 사람들이 나를 의심하는 게 아니라 옆에 있던 덩치 큰 아저씨를 쳐다봄. 아저씨는 영문도 모른 채 억울한 표정. 나는 이 기회 놓칠 수 없다고 생각하고 고개 살짝 돌려 아저씨 보며 인상 찌푸림. 아저씨가 내 눈빛 보더니 억울함과 당황스러운 가득한 얼굴로 나를 봄. 그 눈빛은 마치 아니 진짜 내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 같았음. 하지만 나는 모르는 척 냄새 맡는 척 연기를 계속했음. 층에 도착해서 사람들 우르르 내림. 아저씨는 마지막까지 억울한 얼굴로 내가 아니라고 외치다 말고 씁쓸한 표정으로 사라짐. 덕분에 나는 엘리베이터 빌런이 되지 않고 무사히 도착했음. 그날 이후 엘리베이터 탈 때마다 그 아저씨 떠오름. 아저씨, 그날의 가스는 나였지만 당신 덕분에 내 점심 행복했음. <laughs>